자, 다음 회색의 잔영 들어갑니다. 자, 똑같이 머메니안. 대기 명령을 내리고 돌아가는 길이죠. 크로우 대 스타이너. 크로우 vs 스타이너. 좋습니다. 들어가죠. 자, 똑같이 머메니안 오션. 무슨 생각하십니까? 비공정 추락 이후 내가 정신을 차렸을 때까지는 무려 8년간의 공백기가 있다는 것을 알고 있나? 그렇군요. 시간이 날 때마다 생각해내려 해도 그 사이 시간의 공백은 도저히 기억해낼 수 없었네. 어차피 내게는 현재의 삶이 있으니까 잊어버려야지 생각하면서도 잃어버린 기억에 대한 잔영은 잊을 수 없었어. 잃어버린 과거가 GS라는 사람과 관계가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확실히 내가 기억을 되찾았을 때의 복장은 레인저의 복장이었네. 그뿐 아니라 베라딘이 보낸 자객으로 믿은 녀석들을 전멸시킨 사실도 있고. 정황상 굉장히 의심스럽죠? 그래서 말인데 나는 좀 더 생각을 정리한 후 돌아갈 테니 자네가 먼저 본진으로 돌아가도록 하게. 괜찮으시겠습니까? 후후, 나를 걱정하는 건가? 그럴 리야 있겠습니까? 그럼 저는 먼저 돌아가 썬더둠 요새를 공략할 준비를 하고 있겠습니다. 오랜만이군, 흑태자. 웬 놈이냐? 한때 너에게 패했던 사람. 나를 어떻게 알아보았는가? 설사 내가 어떤 모습을 하고 있다 하여도 내 평생을 앗아간 그 검수를 잊을 순 없지. 무도 대회장이 있었군. 그렇다. 나도 내가 누구인지 알겠군. 그라테스에서 마주친 펜드래건의 왕자가 아닌가. 후후후, 기억하고 있다니 뜻밖이군.
내 평생 3번 안에 드는 어려운 승부였다. 그날 이후 오늘만을 위해 칼을 갈았다. 정말 기가 막히군. 내가 남의 나라 국정에 뭐라고 할 처지는 아니지만 내 녀석 때문에 너희 나라는 엉망이 되었을 텐데. 여동생과 아이에게 나라를 맡기고 검술만을 수련했다는 말인가? 이미 내 과거, 현재, 미래는 존재하지 않는다. 남은 것은 검, 그리고 너와의 승부다. 어리석은 왕자여, 아니 이젠 단순한 검객인가? 상대해주마, 덤벼라. 크로우. 레벨은 92, 체력은 400. 뭔가 상당히 안타깝죠? 자, 혼으로 공격을 해주겠습니다. 크크, 또 패한 건가? 역시 대단해. 정말 극한의 물을 깨우친 남자다. 하지만 너도 여기서 살아가지는 못할 것이다. 그건 무슨 뜻이지? 나의 진짜 필살기, 생명을 바치는 최후의 검이다. 으오와 진설아 난영창 갑니다. 이젠 정말 끝이. 라시드. 리메이크에선 리오나의 이름을 불러주면 어떨까 싶은 그런 장면이죠. 자, 그리고 굉장히 중요한 중요한 장면이 이제 나오는데 리메이크에서 정말 잘 연출해줬으면 좋겠어요. 원작은 이제 텍스트로 그냥 때웠는데 가능하면 연출을 제대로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이름을 기억할 수 없다고. 그럼 우선 그레이 스캐빈저란 이름을 붙여주지. 자, 레인저의 스승이었던 아나기. 흑태자님 어떻게 할까요? GS0 검은 이렇게 잡으면 되나요? 이건 라시드죠. 스타이너, 넌 언제나 이 투구를 쓰고 있도록 하여라. 너는 제왕이 되기엔 얼굴이 너무 여리게 생겼어. 자, 이거는 흑태자의 아버지 이복의 GS 이올린 왕녀라고 하나? 이거는 이제 스트라이더가 얘기하는 것 같죠? 복수의 여신이라고 불리우는. 후후, 잘가게 스타이너. 이제 다시는 그 얼굴을 볼 수 없겠군. 자, 이건 베라딘이죠. 흑태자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GS, 당신은 왜 언제나 그런 눈으로 나를 보는 거죠?
여보세요? 나는 지금이라도 당신의 가슴에 칼을 꼽을 수 있습니다. 이건 이올린이죠. 여보세요? 정신 차리세요. GS, 당신은 도대체 어떤 사람이죠? 여보세요? 눈을 떠보세요. 내 말 들리나요? 정신이 드시나요? 아, 이올린? 이올린? 제 이름은 세일러예요. 흑태자의 얼굴이 보고 싶다던 소녀 세일러. 소원 성취했죠. 여긴 어디요? 저의 오두막이에요. 도대체 어떻게 된 거지? 가만히 누워 계세요. 아직 상처가 아물지 않았어요. 자, 점점점. 해변가에서 쓰러져 있는 것을 발견했을 때는 돌아가시는 줄 알았어요. 아가씨가 날 구해주었나. 벌써 3일째 혼수 상태였어요. 의원님은 처음에는 깨어나기 힘들 거라고 했지만 정말 다행이에요. 정말로. 얼굴도 모르는 나를 도와주다니. 전 당연한 일을 했을 뿐이에요. 그런데 이름이 어떻게 되시죠? 내 이름은 점점점점점. 머리에 심한 상처를 입으셨어요. 의원님이 가벼운 뇌진탕이 있을 거라고 말씀하셨으니 너무 무리해서 생각을 하려 하지 마세요. 조금 지나면 괜찮아질 테니. 자, 여기서 느낌표. 느낌표로 모든 걸 말해주는 게임입니다. 연출이나 스토리 전개가 이때 당시에는 이랬어요. 지금은 절대 이렇게 나오면 안 되죠. 왜 그러시죠? 자, 이것도 흑태자로 나와야 되는데 좀 잘못 나왔죠? 이름이 세일러라고 했던가요? 잠시 혼자 있게 해주시겠습니까? 아, 그럴게요. 뭔가 필요한 게 있으면 즉시 불러주세요. 제기랄. 어떻게 이런 일이. 역시 나는 제국의 흑태자이자 실버 에로우의 GS란 말인가. 그렇다면 라시드의 아버지와 형들을 죽인 자가 바로 나란 말인가. 이제 나는 어떻게 해야 한단 말인가.
자, 흑태자. 패자의 왕관은 장착하고 있어도 괜찮아요. 생각을 해보면 카리스마 손해를 보는데 카리스마 손해보는 거는 크게 의미가 없는 것 같고, 이 이후의 스토리 전개를 봤을 때 카리스마도 이제 손해보기 싫으시면 요거 빼놔야겠지만 별로 중요하지 않은 것 같으니까 이대로 두도록 하겠습니다. 스타이너. 자, 그리고 다음 아가씨죠. 아가씨가 왜인지 모르겠지만 각성가 변신을 하죠. 아가씨는 그러면 강제전직을 좀 해주면 좋겠죠. 아가씨 레인저로 바꾸고요. 자, 마법 방패, 그리고 무기는 카오스 소드, 민첩이 10이 떨어지는 카오스 소드를 주고요. 그 다음엔 딱히 더 바꿔줄 애가 없죠. 그 다음에는 자, 됐습니다. 이대로 진행하는 걸로 하죠. 돌아갑니다. 흑태자님, 무사하셨군요. 돌아오시는 도중 자객을 만나셨다는 이야기를 듣고 걱정하고 있었습니다. 모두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 비시누, 그대도 들어주었으면 좋겠군. 무슨 일이십니까? 만약에 여기 있는 사람 중 누군가가 자신의 개인적인 이유로 제국을 배반한다면 어떻게 하겠는가? 저희를 의심하는 것입니까? 만약 흑태자님께 배반하는 사람이 있다면 제 손으로. 내가 아니라 제국일세. 예? 설마. 맞아. 나는 스스로 제국을 배반하려 한다. 한조한테 얘기를 듣고 이제 GS일 수도 있다는 얘기를 다 전해 들은 것 같죠. 무슨 말씀이십니까? 지난번에 만난 조그만 여자아이 기억하지? 나를 GS라고 부르던. 물론이죠. 카자라는 이름의 그 아이 말대로 나의 지워졌던 기억 속에는 GS라는 이름이 새겨져 있었더군. 설마. 맞아. 나는 잃어버렸던 기억을 되찾았어. 그리고 그 기억의 잔영을 되살리려고 하고 있어.
제국을 배반하신다는 것은 실버 에로우에 돌아가신다는 이야기입니까? 그렇지 않아. GS만이라면 몰라도 흑태자였던 과거를 가진 채로 실버 에로우로 돌아간다고 해도 그들은 몰라도 나의 양심마저 속일 수는 없어. 그뿐 아니라 흑태자로서 자네들과 제국을 배신할 수는 없네. 어쨌든 간에 제국은 나의 조국이니까. 그렇다면 자네가 그랬지. GS는 신비의 전대를 양성하고 있다고. 물론 헛소문이었습니다만. 나는 그 헛소문을 전설로 만들어 볼 생각이다. 제국도 실버 에로우도 아닌 제3의 세력을 이용해서 양쪽이 융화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들고 싶어. 흑태자님이 바라시는 뜻은 게이시르 제국과 펜드래곤 왕국의 영구적인 평화조약이야. 그리고 가능하다면 양쪽 사람들이 화해하면 좋겠고. 쉽지는 않으실 것입니다. 더구나 흑태자님은 실버 에로우 사람들에게는 불구대천의 원수이시기도 하고요. 내가 지금까지 해왔던 일도 쉬운 일만은 아니었지. 나는 이 도박에 내 인생과 운명을 걸어볼 생각이다. 아마 가장 큰 걸림돌은 흑태자라는 존재이겠지. 그렇습니다. 흑태자님이 비록 평화를 바라신다고 하지만 어쩌면 평화의 가장 큰 장애물은 바로 흑태자님 자신일지도 모릅니다. 실버 에로우는 아마 흑태자님이 돌아가실 때까지 전쟁을 그치려 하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네들의 협조가 필요하네. 나는 가장 먼저 나와 내가 이룩한 제국의 신화를 무너뜨리는 일부터 시작할 거야. 그러나 그것은 자네들과 제국에 대한 배신 행위가 되겠지. 그것은 내가 실버 에로우에 저지른 행위와 다를 바 없겠지. 그래서 자네들에게 나의 첫 번째 운명을 맡기겠네. 만약 자네들이 나를 제국의 배반자나 신의를 저버린 인물로 생각한다면 이 자리에서 내 목을 치게나. 흑태자 전하. 흑태자라고 부르지 말게. 오늘부터 나는 제국의 태자로 불리울 자격이 없다. 왜 그러십니까? 당신이야말로 진정한 제국의 제왕이십니다. 지금까지의 당신이 칼을 손에 쥔 패왕이셨다면 지금의 당신은 오랜 전쟁에 지친 백성을 위하는 군왕이십니다. 저는 본래부터 제국에 충성한 것이 아니라 흑태자님을 따른 것이었습니다. 제국이면 어떻고 실버 에로우면 어떻습니까? 전 전하를 따를 겁니다.
본래 발탄족인 저는 제국에 대한 미련 따위는 조금도 없습니다. 흑태자님만 허락하신다면 저도 당신의 뒤를 따르겠습니다. 후후후, 본래 저희 트리시스의 용병들은 단지 주인의 뜻을 따를 뿐이지요. 더욱이 실버에로우와 제국 사이에 놓여져 수없이 전쟁에 시달렸던 저희로서는 진정한 평화를 원할 뿐입니다. 한조, 자네는? 저는 단지 마스터의 뜻에 따를 뿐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되면 현재 실버에로우의 망명에 계신 번스타인 형님도 돌아오실 겁니다. 그렇다면 먼저 만나볼 사람들이 있군. 자, 이렇게 회색의 잔영 챕터 끝이 났습니다.